하버드 대학에서 연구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목소리만 듣고도요, 이백 가지 이상의 성향을 알아낼 수 있대요. 목소리만 듣고도. 얼굴 표정, 생김새, 나이, 뭐 키, 몸무게, 심지어는 그 사람의 꿈과 가치관까지도 알아볼 수 있는 게 목소리래요. 앞장에서 저희가 메라비안 법칙 살펴봤었죠. 오십오 퍼센트가 뭘로 결정한다? 네, 아, 똑똑하다. 그럼 나머지 사십오 퍼센트 있죠? 이 사십오 퍼센트 가운데 삼십팔 퍼센트가 목소리래요. 그리고 나머지 칠 퍼센트가 내가 하는 말의 내용, 컨텐츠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떤 목소리로 말을 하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고민하고 있는 방법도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사투리 쓰는 친구들 있으세요? 여기는 없-, 아, 있으세요? 사, 아, 아니고 아니야. 어. 사투리. 사투리가 나쁜가? 나쁜가요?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에 지방에서 사투리 막 심하게 썼던 친구가 서울에 올라와서 면접을 보는데 사투리에는 서울말이 아닌 표준어가 아닌 단어들도 있잖아요. 그런 걸 쓰게 되면 면접관이 알아듣기가 힘들죠. 그래서 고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발음적인 부분. 발음이 불명확하면요. 저는 보이스 트레이닝 할 때 가장 중시 여기는 걸 사실 발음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발음이 안 좋으면요. 전달력이 가장 많이 떨어져요. 발음. 평소에 챙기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다음에 목소리 크기. 음, 이거는 남자보다는 여자친구들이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목소리가 작아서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거죠. 이건 사회생활에서도 그래요. 나는 되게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데 회의 시간에 내 아이디어가 채택이 안 된대요. 왜? 목소리가 작아서 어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고민하는 친구들도 오세요. 목소리 훈련을 받으려고. 빠르기. 성격 급한 사람들은요, 말 빨라요. 근데 말이 빠르면 미국에서는 빨리 말하는 게 오히려, 어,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근데 한국에서는 좀 다르대요. 아시아에서는. 말이 빠르면 그냥 성격이 급하구나. 모르는데 막 대충 얘기하는구나. 이런 문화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천천히 얘기하면서 하나하나 조목조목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는 게 좋다라는 거. 말투. 음, 애기 같은 목소리 갖고 있는 분들 많아요. 특히 여성. 음. 오빠! 괜찮아. 오빠 앞에서는 괜찮은데 어, 막 면접관 앞에서 아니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아성을 고치는 거예요. 보이스 트레이닝을 통해서. 그리고 평소에 좀 무뚝뚝하게 말하는 친구도 있죠. 어, 됐어. 어, 뭐 먹을까? 아니, 먹고 싶은 거. 이게 평소에 습관이에요, 사실. 그냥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뭐 먹을까? 물어봤는데 아, 글쎄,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부드럽게 얘기해 줄 수 있는데 아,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아, 먹고 싶으면 먹든지 말든지 뭐. 이게 마인드에서도 비롯이 되는 것 같아요. 말투 같은 건. 음. 자, 또 뭐가 있을까? 목소리 톤 아까 나왔었고, 목소리 크기도 나왔고, 음, 습관, 말 이렇게 질질 끄는 친구들 있죠. 들었을 때 되게 답답해요. 언제 끝나는 거지? 저 문장이 대체? 이것도 습관을 고쳐주셔야 되는 거. 그리고 은어하고 유행어 쓰는 거 절대 면접장에서 안 돼요. 그냥 말 안 해도 지금 다 아시죠? 왜 안 쓰면 안 되는지 표준어 구사해 주셔야 됩니다. 이 방법은요, 여러분들 평소에 신문을 소리내서 읽으세요. 신문을 소리내서 읽으시면요, 거기 있는 단어들이 내게 됩니다. 유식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활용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앞에 나왔던 목소리의 문제점들을 바꾸기 위해서 좋은 목소리, 호감 가는 목소리, 면접관에게 어필할 수 있는 신뢰감 가는 목소리를 연습을 위해 세 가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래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복식호흡 들어보셨어요? 네. 음, 요가 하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전호흡 들어보셨죠? 같습니다. 같은 호흡인데요. 우리가 평소에 숨을 쉬는 걸 흉식호흡이라고 얘기를 해요. 숨을 한번 크게 쉬어볼게요. 자, 세 번 한번 쉬어보겠습니다. 자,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만 더 들이쉬고 내쉬고. 자, 어, 저 벌써 숨차네요. <laughs> 어디가 올라가요? 숨 쉴 때? 가슴, 가슴. 흉식호흡은 가슴이 올라갑니다. 흉식호흡을 해서 말을 하게 되면요, 금방 숨이 차고요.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어, 금방 목이 상하게 돼요. 그래서 좋은 목소리를 내는 분들, 노래하는 분들은 복식호흡을 하죠. 복식호흡은요, 흉식호흡이랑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음, 반대이기 때문에 평소에 연습이 조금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호흡은 우리가 이십사 시간 하죠. 그래서 시간을 따로 낼 필요가 없는 게 또 호흡법이기도 해요.